보고 끝날게요. 잠깐만요. 아우, 뼈뼈. 안녕하세요, 곰탕아빠입니다. 오늘은 스피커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완전 득템한 겁니다. 해외 사이트에서 지금 하고 이거 판매하고 있는 중인데요. 가격은 대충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여기? 자, 한 7만원대 하는 건데요. 저는 이걸 좀 어떻게 좀 구했어요. 아주 싸게, 너무너무 싸게 구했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보시면 제품 번호는 WS266BT 제품 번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기능이 뭐가 있냐면, 라디오가 되고요, USB 되고 mp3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와이파이 연결해 갖고 노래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야, 7만원짜리 스피커인데요. 한번 볼게요. 뚜껑 열고, 구성품은 보이시죠? 폭스바겐 우리 캠핑카 하나, 그 다음에 이거 뚜껑인가봐요. 뚜껑, 그 다음에 이거 선이네. 자, 보시면 충전할 수 있는 충전선, 그 다음에 이어폰에다 이거 같이도 되네. 우리 핸드폰에다 꽂으면 되겠네요. 이거 단자에다 꽂아가지고 노래 들을 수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타입이네요. 배터리 타입입니다. 그리고 한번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 핸드폰 연결해가지고, 핸드폰 연결해서 와이파이로, 아니야, 와이파이가 아니라 블루투스로 연결해갖고 하는 거 다 아시죠? 거의 비슷비슷해요. 이것도 거의 똑같을 거예요. 일단 먼저 차체를 볼게요. 차 보이시죠? 폭스바겐 차 그 캠핑카 똑같이 생겼죠? 생긴 거는 그렇고, 앞면, 옆면, 뒷면, 옆면, 그 다음 밑면, 윗면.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모니터예요. 모니터가 있고, 그 다음에 모드 있고, 전원 있고, 앞으로 가기, 아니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정지, 재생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소리 버튼도 같이 역할이네요. 양쪽이 누르면 또 소리가 줄었다 늘었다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단자 보면 여기 아까 전에 충전과 같이 할 수 있는 단자 있어요. 여기 단자 끼고 충전하면 충전할 수 있고, 핸드폰에다가 끼면 핸드폰에서 노래 나오는 거를 다시 들을 수 있고, 그리고 SD카드 넣는 데 있고, USB 넣는 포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어폰 귀로 듣는 거. 진짜 이게 장점이 이어폰으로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하고, FM 라디오 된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우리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노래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설명은 뭐 다 한 것 같고요. 간단한데 음질하고 뭐 그런 것도 좀 볼게요. 자, 일단은 뭐 먼저 배터리를 놔야 되겠죠? 배터리 집어넣을게요. 충전 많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멈출 수도 있으니까 좀 생각 좀 해주시고요. 뚜껑을 좀 닫아보겠습니다. 뚜껑 닫아보고 그 다음에 한번 켜볼게요. 여기 보면 여기 전원 버튼 있죠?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오, 불 들어오네요. 오, 웅웅 거리네요.
Bluetooth mode.
블루투스 모드가 됐어요.
Bluetooth connected successfully.
아, 이제 블루투스 연결하고요. 핸드폰 보면 블루투스 켤게요. 끄다가, 아니, 와이파이 눌러야지. 자, 블루투스.
Bluetooth disconnected.
자, 블루투스 연결하겠습니다.
Bluetooth connecting, please wait.
검색해서 여기 아까 우리 말했던 거 WS266BT 연결합니다. 연결하고요.
Bluetooth connected successfully.
연결됐죠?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노래 켜볼게요. 걸리면 안 되니까 우리가 배경음악으로 쓰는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 배경음악으로 노는 거, 제가 좋아하는 마지막 엔딩 노래, 이걸 먼저 해볼게요. 노래 어제? 오, 좋아. 들려요? 소리 너무 크다. 이걸 옮기는 거네. 아, 길게 누르면 소리가 작아지고요. 길게 누르면 소리가 커지고, 한 번 누르면 다른 걸로 넘어갑니다. 뒤로 가기, 뒤로 가기. 간단하네요, 조작하는 것도. 그쵸? 노래 한번 잠깐만 들을게요. 소리 좀 크게 한번 해볼게요. 크게. 작게. 뭐 별거 없네요. 크게, 작게. 다시 크게 한번. 작게. 자, 모드 바꿔볼게요.
Photo mode.
자, 모드 한번 바꿔보고, 아까 전에 그 충전기 어딨지? 자,
Radio mode.
자비도 없고 여러분 치사해서
라디오 모드, 라디오 모드 해볼게요. 라디오 모드 할 때는 여기 보면 조그만 게 뭐 있죠?
원래 이 라디오 주인장 배성재 DJ처럼 살짝 불편하기도 하죠.
자, 안테나 집어넣고, 올려놓고, 한번 음질 깨끗하게 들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역자님으로 우대받고 싶다면 주저 말고 정답에 도전하세요. 선물을 쌓아놓고 기다릴 겁니다.
아, 잘 나오네요. 잘 나와요.
면접 붙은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알바 장소가 여의도라는 거죠.
자, 89.1,
오, 알바가 10시 30분에 끝나니까 가끔.
발굴했던 화제의 음악들을 오늘 한번 다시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어요.
89.7. 다 이게 라디오가 자동적으로 잡혀가지고 되게 편리하네요.
자, 먼저 대박 예감이 적출했던 국외의 신인 뮤지션들 편.
다른 모드로 해볼게요.
Aux play mode.
자, aux play 모드. 잠깐만요.
꽂아보고 아까 그 노래 한번 해볼게요. 다시 또. 자, 요거 단자 한번 껴볼게요. 단자 꼈고요. 잘 될까? 잠깐만요. 되네요. 잘 되네. 핸드폰으로 조절도 다 가능하고, 아까 전에 제가 누른 것처럼 길게 누르면 소리 높이고, 길게 누르면 소리 작아지고, 대신 이 모드에서는 넘기는 건 안 되네요. 소리만 되네요. 아, 좋다. 괜찮네. 자, 기능적인 면은 뭐 라디오 되고 블루투스 노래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폰을 연결해서 그 다음에 노래도 들을 수 있고, 굉장한 굉장한 기능이 있는 스피커인 것 같아요. 블루투스 스피커죠. 그리고 디자인 면에서도 야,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우리 캠핑 갈 때 이거 앞에 반짝반짝반짝 거리죠? 이런 면도 볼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른 모드 한번 해보고 블루투스 모드로 좀 다시 바꿀게요.
Bluetooth mode. Bluetooth connected successfully.
자동으로 잡히네요. 자, 누르면 똑같이 핸드폰 누르면, 아, 음질도 지금 보면 좀 음질도 좀 깨끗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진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보세요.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우리 캠핑 가가지고 탁 우리 식탁 위에다가 테이블 위에다 딱 이렇게 올려놓고 애들이 좀 장난치지만 않으면, 부서뜨리지만 않으면 참 오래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인테리어 효과도 될 것 같고, 집에 한번 이렇게 딱 인테리어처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그 다음에 노래 좀 음질이 여기에 우퍼가 나오거든요. 소리도 되게 괜찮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소개는 끝났고요. 제가 사진 좀 몇 장 인테리어 사진 한번 찍어보고 올릴게요. 아, 참 좋은 스피커인 것 같아요. 이제 활용도 잘하고 캠핑 갈 때 한번 옆에 같이 이렇게 놓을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마지막에 이거를 안 찍었네요. 잠깐만요. 켜볼게요. 오,
Bluetooth mode.
블루투스 모드 켜졌다는 거죠.
Bluetooth connected successfully.
이야, 멋있다. 잠깐만요. 끌 때 아까 전에 끄는 그 소리를 안 들려줘갖고 끄는 거 마지막 보고 끝날게요. 잠깐만요. 아우, 뾰뿅 하고 끝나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